랜덤 젤리 맞추기 챌린지 오 단계를 다 맞추면은 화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다 맞출 거야. 다 내 거야.
첫 번째는 요거입니다.
빨리 좀 내놓으슈. 레몬이다 이거.
레몬! 그럼 그럼.
정답.
절대 안 매워.
어, 이거 진짜 맛있다. 레벨 이.
어?
신규 젤리에다가 설탕가루 뿌려놓은 느낌. 식감이 젤리야 젤리.
커피 맛 젤리.
다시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.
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 아니구나.
시럽이 이렇게 쫙 뿌려져.
광고.
탈락!
뭐야 뭐야?
푸딩 맛!
한 번 더 기회를 드리죠.
아.
삼 단계.
어, 이거 향이 발가락 냄새나. 음, 음.
식감에 집중하자.
딸기 모찌.
정답.
오! 완전 똑같은데?
음.
안에 딸기 씨 같은 게 씹혀요.
진짜 맛있다 이거.
근데 냄새가 조금 이상해.
먹었을 때 음, 손톱 냄새.
발톱 때 냄새 났어.
저는 안 났거든요. 사 단계.
아, 이거 무슨 냄새야 이거.
아, 아, 아.
우메보시.
정답입니다.
와.
바이.
어?
음, 말차 맛인데? 말한 것 중에 답이 있나요?
양아치 아닌가?
<laughs> 말차 라떼 젤리.
반반 정답.
맞자 맛.
에이.
일본 한정 맛이래요.
근데 이거 나쁘지 않아요.
일 점 오 개 틀렸기 때문에 화상은 없던 일로.
안 돼!
바이.
삼 개, 삼 개, 삼 개, 삼 개, 삼 개.